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2023년 잠시 핫했지만 분위기가 조용해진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로봇 분야입니다. 특히 협동로봇 관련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크게 주목을 받았으나 아직까지 이에 대한 수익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반면 협동로봇이 아닌 산업용 로봇을 취급하는 기업은 차근차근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에스피시스템스는 이미 탄탄한 업력을 가지고 있고 글로벌 고객사 또한 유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 파악하기 위해 콘텐츠를 제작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나마 이 기업의 매출 비중 그리고 연혁을 살펴보겠습니다. 명목상 이 기업은 로봇 사업, 배터리 관련 사업, 그리고 ICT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배터리 관련 장비 사업은 매출 비중이 매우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이 성장하는 것을 파악하기 위해선 로봇 사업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는지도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 이 기업은 현대차를 비롯해 현대로보틱스, 테슬라, 3기 오토모티브 등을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즉 완성차 기업들이 자동화 시스템을 더욱 정밀하게 해주는 기술을 공급하고 있으며 제조업에서 활용되는 스마트 팩토리를 더욱 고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기업은 엄청난 품절주기 때문에 기업의 주가가 한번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엄청나게 변동성이 크다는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이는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방 추세에 있을 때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쳐야 하는 주식이며 보합일 때 모아서 상승하는 구간에 분할 매도를 해야 이익을 볼 수 있는 주식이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최근 로봇 기업들의 주가 그리고 에스피시스템스의 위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썸네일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로봇 섹터에서 대장주는 바로 두산로보틱스와 레인보우로보틱스입니다. 두산로보틱스는 상장 후 줄곧 내리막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말부터 반등이 나오더니 지금은 완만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두산로보틱스 상장 이슈로 크게 올랐다가 한 달 내내 떨어졌으며 이제 다시 반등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한편 에스피시스템스는 전혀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탄탄한 업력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이렇게 회복되지 않고 있는 것은 대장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만 앞으로 노동력 부족은 더욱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산업용 로봇에 특화된 기술력을 보유한 에스피시스템스는 꾸준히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최근 테슬라 주가가 회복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테슬라는 11월 30일 사이버트럭 이벤트를 열 예정이며 내년 멕시코 공장 건설에 더욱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물론 이런 이벤트가 에스피시스템스와 직접적인 연관은 없습니다. 다만 에스피시스템스는 과거 겐트리 로봇을 테슬라에 공급한 업력이 있습니다. 전 세계 완성차 기업들은 꾸준히 테슬라의 공정 혁신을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에스피시스템스의 겐트리 로봇 기술력은 지속적으로 주목받을 것이고 이에 대규모 수주가 터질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에스피시스템즈 주가가 급락한 것은 기업의 사업 역량이 떨어졌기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에스피시스템스는 9월 11일 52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좋은 뉴스는 기관들의 먹잇감일 뿐입니다. 신고가를 달성한 후 9월 20일 뉴스는 기관들이 대규모 매도를 진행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관은 기업의 미래를 보는 집단이 아니라 단기간 수익을 내야 하는 집단입니다. 이에 기관의 매도는 한 달간 줄곧 이어졌고 에스피시스템스는 원치 않는 폭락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기업의 실적은 정말 견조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겐트리 로봇으로 실적의 주축이 되는 로보틱스 사업부는 매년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는 가속화될 것이고 협동 로봇보다 산업용 로봇의 확대가 더욱 가팔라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피시스템스의 사세 확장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빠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산업용 로봇 전문기업 에스피시스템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기업은 협동 로봇이 아닌 산업용 로봇을 제작하는 기업입니다. 분명 요즘 핫한 제품은 협동 로봇이 맞기는 하나 대다수의 제조업들은 아직까지도 산업용 로봇을 더욱 선호합니다. 제조업에서의 경쟁이 심화될수록 결국 원가를 낮춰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 원가를 낮추기 위해선 성능 좋은 산업용 로봇을 도입해야 하고 이미 테슬라 및 현대차는 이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에스피시스템스를 찾는 기업은 앞으로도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